오늘은 아달랴입니다. 아달랴. 도미노 현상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도미노라는 건 뭐 잘 아시다시피 한 블록 하나를 여러 개 세워놓고 앞에 있는 거를 이제 넘어뜨리면 그 넘어지는 힘으로 연속해서 다른 블록들도 수십 개, 수천 개, 수만 개가 연속해서 우르르 다 이렇게 넘어지잖아요. 그런 게 연쇄적인 효과가 생기는 것을 도미노 현상이라고 하는데, 유튜브 영상으로 어떤 실험을 해보니까 보통 이제 같은 비슷한 크기의 도미노를 넘어뜨리는데, 일반적으로 첫 번째 도미노가 이제 성냥깍처럼 작은 도미노지만 넘어질 때 이 힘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더 큰 도미노를 블록을 넘어뜨리는 거예요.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가 조금 더 크고, 세 번째가 네 번째, 네 번째가 세 번째가 조금 더 크고, 그렇게 연속해서 도미노를 넘어뜨리는 건데, 이론적으로 실험을 하니까 롯데타워도 쓰러뜨릴 수 있는 거죠. 점점 커지기만 하니까. 앞에 성냥깍을 넘어뜨렸는데 점점 그 다음 게 더 커지고 그 다음 게 더 커지고 하다 보면 이론적으로 가장 큰 것까지도 넘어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재미난 실험 영상이었어요. 이런 현상은 단순히 물리적인 현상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영적인 흐름과 형상도 유사하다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처음에 그렇게 큰 건 아니었는데 연쇄 파동에 의해서 걷잡을 수 없이 그 흐름이 이제 거세져서 하다 보면 이제 거센 그 흑암의 이 흐름들이 형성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선한 것도 그렇고 악한 것도 그렇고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남유다의 그 여호사밧 왕이 성냥깍만한 그 조그마한 블록 하나를 넘어뜨렸을 뿐인데 그 연쇄 파동이 남유다 전체에 미친 영향이 너무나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린 그 일이었죠. 그래서 그냥 아합 왕조와 친하게 지낸 거였어요. 그러다가 좀 더 친밀해지자 하다만 연합하게 되고 동맹을 맺게 되고 또 동맹 강화의 증표로서 사돈 관계를 맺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아들 여호람 왕과 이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이하게 되고, 또 이 여호람 왕이 이제 왕이 되니까 아달랴가 옆에서 이렇게 해갖고 그 남은 그 권력의 위험 요소를 다 제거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동생들, 여호람 왕이 동생들을 다 죽여버렸죠. 예.
그리고 여호람 왕이 이제 죽고 나서 아하시야가 이제 왕이 되는데, 여호람 왕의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 아라비아 사람들을 격동시켜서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유다의 이 보물들과 또 여호람 왕의 많은 그 아내들이 있었는 여러 아내들이 다 사로잡고 죽이고 또 왕자들을 다 죽이고 그랬어요. 그 남은 아들이 이 아하시야 왕이었는데 아달랴의 아들이었죠. 그 아하시야가 왕이 되고 나서 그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아합의 둘째 아들 요람 왕이었는데 같이 연합해서 아람국과 전쟁을 벌이다가 부상을 입어서 이스라엘로 잠깐 이렇게 치료차 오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아합 왕조를, 오므리 왕조죠. 아합 왕조를 심판하셔요. 그러니까 누굴 들어서 심판하신가 하면은 북이스라엘의 장수였던 예후 왕을 들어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후가 이제 전차를 몰고 역으로 와서 이 요람 왕 또 죽이고 또 이세벨도 죽이고 그리고 또 문병하러 왔던 여호람 왕도 사마리아를 피신 갔다가 또 붙잡혀서 또 죽고, 아하시야 왕도 그렇게 죽고, 그래서 아하시야는 왕이 된 지 1년 만에 얼떨결에 그 왕이 됐다가 또 얼떨결에 1년 만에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후의 반역으로 인해서. 근데 이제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아달랴잖아요. 여호람의 아내였고 또 여호사밧 왕의 며느리. 근데 아달랴는 이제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그 자신의 어머니가 이세벨이잖아요. 이세벨이 그때 예후에 의해서 죽고 또 자기의 그 동생 요람 왕도 그때 죽고 또 자기 아들도 아하시야인데 예후에서 같은 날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죠? 아달랴 입장에선. 그러면 그 죽음의 소식을 듣고는 어떻게 반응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심히 슬퍼하고 통곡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그죠? 자기의 어머니도 죽고 남동생도 죽고 아들도 죽고 다 죽어버렸으니 통곡하고 정신을 못 차리고 그래야 되는데 아니었습니다. 우리 예상과 빗나가 버려요. 어떻게 반응했는가 하면은 아들의 죽음을 자신의 권력을 획득하는데 기회로 삼아버리죠. 그래서 자기의 손자, 이 유다, 남유다의 다윗 왕가의 자손들, 자기 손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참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근데 실제로 역사 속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열왕기하 11장 1절 말씀. 열왕기하 11장 1절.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가장 먼저 하는 행동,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아달랴는 부하들과 함께 왕궁 샅샅이 뒤져서 이 다윗 왕가의 자식들을 다 죽여버려라. 그러니까 자기 손자들이고 또 자기 친인척이고 모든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왕이 될 가능성 있는 사람들 다 죽여버리죠. 너무나도 끔찍하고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악해도 이렇게 악할 수가 있나 싶죠. 그리고 아달랴는 남유다 최초로 여왕이 됩니다. 그래서 남왕국 유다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로 인해서 그 역사 속에서 사라질 위기에 놓인 거죠. 근데 이 모든 일은 여호사밧 왕 있잖아요. 여호사밧 왕이 첫 번째 블록을 넘어뜨렸다는 이제 죽은 다음에 몇 년 만에 일어난 일일까요? 죽은 지 10년 만에 이 일이 일어난 거예요. 탕탕탕탕 넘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이렇게 된 거죠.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는 아내를 여럿이 두었는데 여러 명의 부인 중에서 브엘세바라고 남유다의 남쪽에 있었던 그 마을인데, 그 브엘세바에서 아리따운 사람을 이제 구해다가 이제 왕비로 삼는데, 거기에 이제 브엘세바 출신인 시비아라는 여인이 여러 아내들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시비아. 근데 시비아는 아하시야가 왕이 된 후에 출산을 합니다. 아기가 태어났는데 여러 아내들이 있고, 근데 자기 어머니 아달랴는 며느리가 아기를 낳는데 별로 관심도 없어요. <laughs> 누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들이 태어난 지 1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전장에 출정을 떠난 이 남편 아하시야가 예후에 의해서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시어머니 아달랴가 모든 손자들을 다 죽인다라는 그런 엄청난 비극적인 사건을 대하게 되는 거잖아요. 완전 전멸시키는 충격적인 일이 생기는 것인데, 이제 한 살짜리 왕자인 자기 아들도 죽게 될 위기에서 남편의 누이이자 아들의 고모인, 배다른 누이죠. 배다른 누이이자 아들의 고모인 여호세바가 들어와서 그 왕자들이 죽어가고 있는 이 살육의 현장 가운데서 이 아하시야의 아기와 또 이 시비아의 아들인 조카 그 한 살짜리 아기를 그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겨서 간신히 그 생명을 건져내는 거죠. 이 여호세바는 요람 왕의 딸이고 또 아하시야의 배다른 누이고 또 그 남편은 제사장 여호야다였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 근데 이 여호세바가 역대기에 보면은 이름이 조금 다르게 나오는데요. 이 여호사브앗 이렇게 그 역대기에 기록돼 있고, 열왕기에는 여호세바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같은 인물입니다. 근데 숨겨진 아기의 이름은 요아스였어요. 이 아기가 6년 동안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숨겨져서 비밀리에 자라나는 거죠. 예, 아달랴의 눈을 피해서 하나님께서 아달랴의 눈과 귀를 막으셨던 것 같아요. 비밀리에 성전에서 이제 자라나게 되는데, 그동안 아달랴가 온 유다를 다스리는데 이제 완전히 나라를 그 바알을 섬기는 바알 천지로 이게 천지로 만들어 버려요. 바알의 우상숭배의 나라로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6년 동안 한 번도 성전 밖으로 나와본 적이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요아스 나이가 이제 7살이 되었을 때 제사장 여호야다가 드디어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야다는 다윗의 가문 앞에서 충성스러운 사람 가운데서 백부장 5명을 비밀리 성전에 불러들여서 회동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짐을 받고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다음에 7살 된 어린 왕자 요아스를 그들에게 처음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왕자를 본 그들의 마음은, 가슴은 엄청 막 심장 <laughs> 빨리 뛰었겠죠. 다 멸절됐고 이미 아무런 소망도 없고 다 끝났다고 생각한 그 상황 속에서 어린 왕자 요아스를 이렇게 보는 거죠. 백성들이나 군사들 모두 이 아달랴의 폭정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아달랴는 아시다시피 정통 이 히브리인도 아닌 이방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 이세벨의 딸이었기 때문에 그녀의 통치를 받는 것을 수치로 여기고 있었어요. 그런 차에 다윗 혈통의 왕자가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엄청나게 고무가 되었겠죠. 그래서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시를 잘 숙지하고 그 명령에 따라서 각각 이 위치로 돌아가서 경계 임무에 돌입하고 안식일이 됩니다. 유다에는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남은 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백부장들은 그들을 이끌고 레위인들과 또 백성들을 이제 소집을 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비밀리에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참 그런 가운데 성전 마당에 모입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은 군사들에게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나눠줘요. 다윗 왕과 창과 방패를 이제 처음 이제 받아보고 손으로 든 이 군인들은 이 다윗이 늘 전쟁에서 이제 백전백승 하잖아요. 그 다윗 왕의 다윗의 창과 방패를 이 다윗의 문장이 아로새겨진 방패를 든 그들의 어깨가 저절로 펴졌을 것이고 또 창을 든 손목에는 힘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본 백성들은 굉장히 오랜만에 가슴 벅찬 광경을 이제 마주 대하는 거죠. 그때 여호야다가 어린 소년 하나를 데리고 백성들 앞에 섭니다. 이 소년이 바로 요아스였어요. 백성들이 숨을 죽이고 시선이 집중되었을 때 여호야다는 그 소년에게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숨죽이면서 그 광경을 바라보던 백성들은 다윗의 이 혈통의 새로운 왕을 향해서 드디어 환호성과 만세를 불렀습니다. 기쁨의 환호성이 그들의 감격하는 그 나팔 소리와 환호성이 얼마나 큰지 왕궁까지 들렸고, 아달랴는 그 소리에 깜짝 놀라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달려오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눈앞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엄청난 광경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린 소년이 왕관을 쓰고 높은 단 위에 서 있고 언제 왔는지 장관들까지도 이렇게 오열을 맞춰가 그 옆에 쭉 즐비하게 서 있고, 나팔수와 군인들이 다윗의 문장과 이 그려진 방패를 들고 호위병까지 도열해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를 둘러싼 백성들이 크게 소리지면서 크게 기뻐하고 환호하면서 만세를 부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분노에 가득 찬 아달랴는 자기의 옷을 막 찢으면서 정신이 나간 거예요. 그러면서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예, 그렇지만 이미 때는 늦었죠. 제사장 여호야다가 호위병과 군중들에게 외칩니다. 저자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리고 그를 따르는 자를 모두 다 죽여버려라. 이렇게 합니다. 성전 안에서는 피를 흘리지 말아라. 그래서 성전 밖으로 나갈 기회를 주고서 밖에서 죽이는 거예요. 이것으로 아달랴의 이 탐욕스러운 인생이 끝나버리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교훈과 또 적용을 하길 원합니다. 영적인 암흑기가 드리워지고 어떤 소망도 기대할 수 없는 그 순간이었잖아요. 그들이 느낀 현실은 다윗의 왕조는 다 끝난 거예요. 다 죽여버렸으니까. 그런데 이 요아스 이 아들이 이 아기가 소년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서는 용기를 낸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용기를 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역대하 23장 1절 말씀 보시면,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용기를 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이 상황 속에서 잘못 이 일이 입 밖으로 누군가 이렇게 마음을 누군가 비밀을 누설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다 죽여버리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 일이 새나가면 다 죽는 상황 속에서 믿음의 용기를 내는 거죠. 그리고 여호야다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한 백부장들도 용기를 내는 것이고 모든 경건 하나님의 사람들이 생사의 기로에 있는 거예요. 이 일 추진하다가 한 명이라도 이 일을 미리 발설할 경우는 다 죽어버리는 상황 속에서 생명을 건 믿음의 용기를 이들이 냈다라는 거예요. 역대하 23장 3절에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는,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는 거예요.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라고 이렇게 왕자를 보여주면서 다윗의 자손이 여기 있으니 이를 다윗의 왕의 후손으로서 왕의 계보를 이을 사람으로서 왕으로 마땅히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 속에서는 그냥 이 세상의 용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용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 언약을 붙들기로 하는 거예요. 생명을 건 용기였습니다. 우리도 어둠의 시대 속에서 아무런 소망이 없고 참 걷잡을 수 없는 세상의 그 흐름 속에서 소망 없다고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십자가 복음을 붙들고 믿음의 용기를 내는 강하고 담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하면 용기와 담대함이 생기는데 그것은 생명을 건 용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미가서 3장 8절 말씀 보시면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죄를 졌다라고 이게 말을 하면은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이 충만하니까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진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31절 말씀 보시면 이 초대교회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걸로 감옥에 갇히고 또 매맞고 심지어는 죽이기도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이렇게 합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 충만하니까 담대해지고 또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용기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시편 31편 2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한 번 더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예수님도 우리에게 환난을 우리가 겪지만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용기를 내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나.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담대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적용은 소망 없어 보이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여전히 신실하시더라는 거예요. 역대하 22장 10절 말씀 보시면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다 모두 진멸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역대하의 표현이에요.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아달랴의 이제 권력의 욕이 그 배경이지만 그 이면에 영적인 계략, 다윗의 후손으로 그 계보 가운데 오실 그리스도 메시아 씨를 완전히 다 죽이려는 사탄의 계략이 숨어 있는 거죠. 역사 속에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계보를 멸절시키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은 늘 있어 왔습니다. 지속적으로 있었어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도 그러한 사탄의 계략이었고, 모세가 태어날 때 바로 왕이 태어나는 모든 남자 아기들을 죽이라고 명령한 것도 그런 맥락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유다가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바벨론이 망하고 바사 페르시아가 왕이 페르시아로 넘어갔을 때 에스더 여왕의 시대에 하만에 의해서 유다 민족이 다 멸절될 만한 뻔한 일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헤롯에 의해서 갓난 아기들이 다 죽게 되는 그런 모든 일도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저지하려는 사탄의 계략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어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대하 21장 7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21장 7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그러니까 이 당시는 유다도 바알을 숭배하고 일어났던 그 왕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아합과 결탁해서 점점 걷잡을 수 없이 악의 이 구렁텅이로 계속해서 빠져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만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셨다는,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그 이유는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서 언약을 세우셨고 그 언약의 내용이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비추겠다고, 그 등불을 끄지 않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하셨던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하나님으로서 신실하게 우리를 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 무능하고 악하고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은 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다윗의 혈통이 죽는 상황 속에서도 아기 요아스가 살아남은 것도 그냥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적용입니다. 역대하 23장 1절 말씀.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서 이 왕을 새롭게 등극을 시키는 그런 요아스 왕을 등극을 시키는 그 상황이 제7년에라고 돼 있잖아요. 이것은 상징성이 있는 것입니다. 아달랴가 왕위를 찬탈한 그 6년의 기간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 성경의 넓은 의미의 문맥으로 보면 아달랴는 정통성 있는 왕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엉뚱한 게 갑자기 와갖고 왕노릇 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구속사의 맥락으로 보면 이 아달랴가 찬탈한 6년의 기간은 이 세상 임금인 사탄이 왕노릇하는 그 기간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6년이 지나고 성전에서 감추어져 있었던 7살이 된 왕자가 입성해서 즉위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승리하심으로써 만유의 통치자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오셔서 다스리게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나라의 구속의 역사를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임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임으로써 왕의 씨를 완전히 진멸하고 승리한 줄로 여겼지만은 우리 예수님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 있는 성전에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제7년에 때가 될 때 성전에 계시던 왕이 재림하심으로써 나타나셔서 이 세상 거짓 임금 사탄을 심판하시고 멸하시고 면류관을 쓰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시는 그날에 우리들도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면서 승리를 찬송하고 기뻐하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31절 말씀.
요한복음 12장 31절 시작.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런 영적인 그림이 이 아달랴 사건 가운데 예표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아달랴가 심판을 받아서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달랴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한 그를 따르던 사람들도 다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오실 때 사탄만 죽는 것이 아니라, 사탄만 심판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거짓 왕노릇하는 사탄을 따르던 자들도 같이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줄을 잘 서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누구 편에 서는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거짓 임금의 편이 아니라 진짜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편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서 19절에 이렇게 완성된 이 왕의 등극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그가 오실 때 하나님의 택하시고 그를 기다리면서 만왕의 왕을 높여 부리면서 왕 되신 그리스도를 찬미하고 예배하는 자들은 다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다 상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짓 왕을 진짜 왕인 줄로 알고 그를 비유맞추며 따랐던 이 세상에 사탄을 숭배하고 우상을 섬겼던 이들은 성전이 열릴 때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 가운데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이 속히 오겠죠. 저와 여러분이 그날을 준비하는 신실한 그리스도를 따르는 증인들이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어두움이 짙게 드리워지고 믿음 가진 자들이 조롱당하는 것 같고 무시당한다 할지라도, 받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담대함과 여호야다 제사장과 같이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